불복이란 납세자가 과세관청으로부터 세법상 부당한 처분을 받는 경우, 즉 세법적으로 억울한 상황에 처했을 때 국가를 상대로 다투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은 그중 소득금액변동통지에 대한 조세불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세불복은 행정심판전치주의를 따르고 있습니다. 행정심판전치주의란 행정청의 위법한 처분을 행정심판으로 다툴 수 있는 경우에 이에 대한 재결, 즉 행정청의 판단을 먼저 거친 후가 아니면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법원에서 판사의 판결을 받으려면 행정청, 즉 국세청을 상대로 먼저 다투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전심의 결정 등을 판결에 참고할 수 있고 행정소송의 수를 줄일 수 있다는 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불복이란 단순히 고지서를 받은 후 해당 고지서에 대해 다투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실제 처분이 있었는지, 처분을 받은 당사자를 통한 적법한 불복인지 등이 다투어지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이러한 경우 정당한 불복인지에 대한 판단이 어려운 경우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다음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무조사 등으로 인해 대표자에게 상여 등의 처분이 있는 경우 관할 세무서장 등은 그 결정일 또는 경정일로부터 15일 이내에 소득금액변동 통지서를 법인에 통지해야 합니다. 또한 이에 불복하는 경우 법인은 통지서를 수령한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소득금액변동통지서 자체의 취소를 구하여야 합니다. 소득금액변동 통지를 받는 경우 해당 처분에 대한 것은 소득금액변동 통지에 대한 항고소송에서 다투어야 하고 이에 대한 단순 징수처분에 대한 항고소송에서는 다툴 수 없다는 것이 현재 법원의 판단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법인세법 시행령 제192조를 보면 해당 법인의 소재지가 분명하지 않거나 통지서를 송달할 수 없는 경우에는 해당 대표자 등에게 직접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해당 거주자 등은 이에 대해 다툴 수 있을까요? 대법원은 법인세법 시행령 제192조 제1항 단서의 소득금액변동 통지는 소득처분을 받은 거주자에게 종합소득 과세표준의 추가 신고 및 자진납부의 기회를 주기 위하여 마련한 특칙에 불과하기 때문에 소득자 통지용 소득금액변동 통지의 처분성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판시하였습니다. 결국 법인을 대신하여 대표자 등의 거주자가 받은 소득금액변동 통지서는 처분성이 없으며 그에 따라 법인을 대신하여 소득금액변동 통지를 받은 개인 납세자는 국가를 상대로 불복을 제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번엔 개인이 소득자 통지용 소득금액변동 통지를 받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법인이 폐업하여 소득금액변동 통지가 거주자에게 송달되는 경우 또는 법인의 대표가 변경되어 법인이 적극적으로 소득처분에 대해 다투지 않는 경우에 소득처분의 당사자인 거주자는 부당한 세금에 대해 어떻게 다투어야 할까요? 과세관청이 원천납세 의무자에게 소득세 등을 부과할 경우 원천납세 의무자는 이에 대한 항고소송으로 직접 불복할 수 있다는 것이 법원의 판단입니다. 과세관청이 소득의 귀속자에게 소득세 부과처분을 하는 경우 관련 납세자는 해당 세액에 대해 불복이 가능한 것이지요. 다만 이러한 경우 소득금액변동 통지 수령일부터 과세기간까지 얼마의 시간이 지체되는지 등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 없으며 지체되는 시간에 대한 지연가산세 역시 납세자에게 추가적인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소득금액변동 통지 수령 후 소득을 수정신고하고 수정신고에 대한 경정청구 과정을 거치는 불복 방법이 있을 수 있으나 절차적 측면에서 노력과 시간이 추가적으로 소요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득자용 소득금액변동 통지를 받은 납세자가 소득금액변동 통지에 따른 신고기한 내에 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 과세관청에서 즉시 납세자에게 고지서를 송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소득금액변동 통지와 관련한 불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